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은 이 일론 머스크가 이, 이야기한 이제 Autopilot rewrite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예, 드디어 이제 아주 날짜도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죠? 진짜 한 일주일 남았나요? 이 업데이트는 좀 제가 기대되는 이유가 전혀 개입이 없는 에프에스디라고 자꾸 광고를 했고 거의 개입하지 않는, 거기까진 믿진 않지만 상당량의 엄청난 이제 업데이트, 업그레이드가 될 거라는 걸 예고를 계속 해왔고 이 날짜까지 못 박았기 때문에, 그리고 불과 이건 지금 뭐 몇 달 뒤도 아니지 않습니까? 다음 주면 확인이 가능한 사실입니다. 불과 다음 주에 들통날 이야기를 뻥을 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에 밝혔듯이 quantum leap는 맞으나 이게 어디까지 갈 거냐는 거죠. 그래서 저도 매우 기대가 되고 이 업데이트를 제가 받으면 참 좋겠지만 지금 이거를 모든 오너한테 다 푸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뭐 말로는 굉장히 careful하고 좀 안전하게 운전하는 사람들 위주로, 그러니까 이 일부 선정해서 이 업데이트를 풀기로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제발 제가 걸리길 간절히 바랍니다. 걸리자마자 당연히 저는 그것을 이제 사용해서 찍어서 이제 영상을 올리겠죠. 그래서 제가 제발 걸렸으면 참 좋겠는데, 좀 더 이제 자세한 이야기를 하기 앞서 제가 어제 이제 웨이모의 로보택시 서비스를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이게 아직 완벽한 게 아니다. 그리고 리모트 컨트롤러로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이게 개입이 들어간다 라고 얘기해서 혹시 댓글을 좀 보니까 아 이건 완전 자율주행 택시가 아니라 그냥 리모트로 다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해석하시는 분이 있는데, 당연히 리모트 컨트롤은 보조적입니다. 그 전에도 얘기했듯이 안 그러면 어떻게 한 사람이 열 대, 스무 대를 컨트롤 하겠습니까? 그 많은 fleet 차들을 컨트롤 하려면은 반드시 개입은 보조적이어야만 합니다. 차 스스로 웬만한 걸 하지 않으면 한 사람이 최장 지금 스무 대를 바라보는데 그 스무 대가 계속 돌고 돌 텐데 그 스무 대를 어떻게 다 핸들을 잡고 운전을 합니까? 이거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반드시 개입은 보조적이어야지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굳이 어제 결론이 라이다를 굳이 쓸 필요가 있나는 거죠. 제가 이번 long weekend에 이 사라토가 스파 State Park를 갔다 왔는데요. 뭐 사실 여행은 그닥 별로였습니다. 별 볼 게 없었고요. 저 스파를 해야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가을에 낙엽이 지는 걸 보러 갔지만 그냥 단순 나들이였습니다. 그거보다도 이 긴 길을, 그러니까 한 집에서 한 거의 한 이백 마일 좀 넘게 떨어져 있는 거죠. 왕복으로는 한 사백 마일 넘게 탄 것 같은데 이걸 가면서 이 하이웨이를 타면서 제가 딱히 뭐 개입한 게 없습니다.
라이다도 없고 현재 오토파일럿만으로도 한 거리 베이스로는 한 구십 퍼센트? 근데 중간중간 뭐 공사 구간이라든지 사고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차가 막혔다든지 그, 그정 특정 이벤트 혹은 길의 상태가 안 좋다든지 요럴 때는 제가 개입해서 잠깐 잠깐 운전을 했지만 상당수 거의 대부분 많은 길을 오토파일럿이 잘 해줬습니다. 물론 이제 나가서 톨을 빠져나가다든지 이런 이벤트들이 있을 땐 역시 개입을 했어야 됐지만 거리 베이스로 보면 거의 오토파일럿이 다 했죠. 저는 이런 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라이다 없이도 이 정도 거리를 커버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좀 불안전하게 결국 스타트를 할 거면 왜 지금까지 기다렸냐는 거죠. 이 여행 얘기에서 슈퍼차저가 빼놓을 수 없죠. 테슬라 슈퍼차저는 역시 촘촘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별 불편함이 없었고요. 과거 옛날 이제 미국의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 이 슈퍼차저를 충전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나가야 되는, 나가더라도 한참 나가는, 그러니까 detour를 해야 된다고 할까요? 그렇게 나가서 충전하는 불편함이 있었다면 요즘은 메인 그런 하이웨이에 촘촘히 다 박혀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멀리 뭐 충전하러 벗어난다든지 그래서 시간이 더 걸린다든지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애가 있기 때문에 좀 자주 스탑을 해야 돼서 크게 불편함은 없었지만 아쉬웠던 점은 이게 슈퍼차저가 브이 쓰리, 브이 쓰리 슈퍼차저가 아닌 브이투일 경우는 이 두 차가 꽂으면 나눠 꽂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거의 밑바닥을 치고 들어갔더니 하필 옆에 차가 세워져 가지고 그 꽂는 바람에 속도가 반감되는 바람에 그런 데서 시간을 더 잡아먹었습니다. 많이 나아지고 편해진 건 마-, 맞고 미국 내에서 역시 전기 이런 고속 충전에서는 뭐 압도적 일 위나 여전히 이런 불편함, 그러니까 예상보다 시간을 더 쓰게 된 거죠. 이게 일부러 테슬라의 빅픽처인지는 모르겠지만 꼭 그 슈퍼차저는 화장실이나 이런 몰에 좀 멀리 있어서 걸어갔다 오면은 웬만큼 충전이 다 됩니다. 진짜 에프에스디 업데이트를 앞두고 일론 머스크가 또 이런 트윗도 했는데요. 이런 snake 차, 차저도 실제로 테슬라가 기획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정말로 무인으로 돌아다니면서 무인 충전까지도 이제 가능한, 그럼 정말 편하겠죠. 지금 제가 이 갔다 온 이 길을 이제 개입이 얼만큼 저는 더 주-, 줄여서 갈 수 있냐가 여전히 저의 관건이라고 보는데요. 그래도 일론 머스크가 말한 zero intervention driving을 구현하려면 제 생각에 가장 넘버원은 사거리 좌회전입니다. 우회전보다도 좌회전이 실제로 인간에게 있어서도 사고가 더 많이 나고요. 그리고 unprotected left turn, 그러니까 눈치 보고 왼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턴은 더더욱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비보호 좌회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가능하겠냐는 거죠. 눈치 보고 상황 판단을 하고 껴들어가야 되는데 이미 사거리에서 자기 차선을 유지하면서 턴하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과연 지금 이렇게 광고를 하는데 사거리 좌회전을 그렇게 잘할 수 있냐라는 거죠. 이거는 아, 여기까지 되면은 진짜 대박인데, 이건 정말 엄청난 발전인데, 제가 기대하는 바는 빨리 이런 스네이크 충전과 이런 여행에 있어서 뭐 램프를 빠져나간다든지 톨을 들어가고 사거리 좌회전보다도 이런 여행에 있어서 더 저의 개입을 더 줄여주는 방향만 업데이트돼도 대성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런 페이크 사인에 대해서 인식률도 좀 올려서 갑자기 차가 쓴다든지 이런 것도 좀 줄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사인을 읽는 게 그렇게 깔끔하진 않거든요. 거기다가 이런 영상에서 진짜 찰나의 순간 딱 비춰줬는데 그걸 보고 서-, 선다는 게 웃기기도 하고, 이렇게 잠시 본 거를 그걸 또 이, 보고 인식해서 쓴다는 게 평소에 멀쩡한 사인도 지나가거나 오히려 그걸 이제 스탑으로 인식해서 쓰는 경우도 있는데, 그 이런 에러율이 좀 획기적으로 좀 낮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런 일련의 모습들이 뭐 썩 이쁘진 않지만 아직 백 퍼센트 완벽한 게 아니니까요. 그래도 지금 어떠한 자동차 회사도 이런 행보를 보여주고 있지는 않으니까요. 테슬라만이 지금 뭔가 이렇게 하는 느낌을 일반 소비자가 확 와닿기 때문에 저 역시도 기술적인 걸 떠나서 소비자가 그냥 차를 몰아보기에도 뭔가 변화는, 이제는 오 년 빠른 게 아니라 이제 십 년이 더 앞섰다라는 이런 기사도 나올 정도니까요. 백 퍼센트 동의는 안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확실히 소비자들한테 진보한다는 브랜드라는 인식을 확 꽂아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면에서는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스파 스테이트 파크에서 놀랐던 점은 굉장히 전기차 fleet이 많고 충전기, 레벨 투 충전기가 굉장히 많았고요. 오른쪽에 아이오닉도 보이죠. 그리고 생뚱맞게 그 테슬라 Destination 차저도 있더라고요. 테슬라 차량만을 위해서. 그래서 공짜로 충전할 수 있었고요. 그렇지만 물론 레벨 투라서 많이는 충전하진 못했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이번 업데이트가 어느 정도일지 너무너무 궁금하고요. 확실히 오토파일럿이 장거리 주행에 도움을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너무 편하게 갔다 왔고, 이번 업데이트가 많은 저의 개입을 줄여줘서 한번 진짜로 플로리다까지, 겨울에 좀 이 사태가 좀 줄어들고 해서 플로리다까지, 혹은 나중에 이 사태가 다 잠잠해지면 대륙 횡단까지 편히 한번 주행하는 상상을 꿈꿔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